모든 것을 다 가졌을 때 완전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점점 더 저, 적은 것을 필요할 때, 저는 그때 사라지는 건 역사적으로 좀 불안, 불안에 대해서 그거를 극복할 가능성이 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간단하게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얼마나 더 해야 될까요? 넘어가겠습니다. 불안이란 무엇인가? 불안이란 무엇인가를 정의를 했는데요. 제가 안, 말씀 안 드린 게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그 데이비드 흄이라는 철학자가 있었어요. 데이비드 흄이라는 철학자가 종교의 기원에 관해서 논했는데 그때 이 사람이 말한 게 뭐냐면 핵심 내용이 종교는요, 두려움을 통해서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그 고대 벽화나 이런 데 보면요, 막 뭐 그러잖아요. 그게 다 두려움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의 기원은 두려움이라고 얘기를 한 게 이 데이비드 흄입니다. 그런데 어, 종교의 기원은 두려움 공포다 이렇게 얘기한 거를 어, 키르케고르는 종교의 기원은 아니, 그것은 불안이다 이렇게 바꿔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넣어드렸고요. 그래서 흄과 키르케고르의 비교를 이렇게 에, 넣어드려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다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혹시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요, <laughs> 구독해 주시면 거기에 다 자료 올려놓고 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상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중요한 말이 하나 나옵니다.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이렇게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영적 현기증이 <laughs> 있으신가요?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라고 말한 중요한 명제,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불안은 가능성의 가능성으로서의 자유의 현실성이다. 두 번째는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이란 가능성의 가능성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불안은 꿈꾸는 정신의 규정이다. 깨어있을 때 나와 타자 사이에 차이가 정립됩니다. 꿈을 꿀 때 그것은 중단된다. 이런 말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지금 어떤 불안과 마주하고 있나요? 한번 저기, 아, 난 요새 저기 하나도 안 불안해. 난 하나도 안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난 하나도 안 불안하다. <laughs> 난 하나도 안 불안해요. <laughs> 예, 손 든 분 계세요. 키르케고르로 얘기하잖아요. 하나도 안 불안해라고 하는 사람은요, 아직도 꿈을 꾸는 상태. <laughs> 이거 뭐냐면 불안은 절대 올라오지 않습니다. 어린 아이들은요, 별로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 내 앞에 놓인 가능성이 얼마인지 잘 몰라. 그런데 정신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불안 또한 그거에 비례하여 증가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그래서 제가 뭐를 비유해서 설명하고 똑같냐? 마치 성욕과 비슷해요. 애들이 어렸을 때 성욕을 몰라. 근데 크면 뭐 안에서 스멀스멀 올라와. 마치 그것처럼요, 내 속에서 그 불안이 올라와요. 그런데 이게 너무 싫어. 너무 싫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그 불안으로부터 도피하고 싶어져요. 그 도피하고 싶어지는 것이 여러 가지 패턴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여기다 제가 몇 가지 넣어놨는데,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이 불안이 생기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책은 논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는 언제 가장 불안한가? 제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미래의 불확실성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미래의 불확실성을 여기서 나와 있는 약간 철학적인 용어로 여러분들에게 돌려놓잖아요. 무지입니다. 무지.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 모른다는 거에서 우리는 굉장히 많은 이 불안을 발생시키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의존하게 만드느냐? 모른다는 게 불안을 몰고 오다 보니까, 야, 너 알아야 돼. 많이 알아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선악과의 나무는요, 지식의 나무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그 뱀이 의심으로 가져다 준 선물이 뭐냐? 그게 바로 지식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지식에 의존한다고 해서 과연 그 불안 문제는 사라질까요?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paraphrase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통계적 확률로 그 미래를 아무리 예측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불안을 내쫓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우리가 여기서 한번 설, 거수를 한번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런 여러 가지 과학기술의 모양으로 우리 실존 안에 들어있는 불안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물리칠 수 있는 거 아니냐. 한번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긍정적으로 본다. 손 들어보세요. 아, 예. 그러니까 부정적이다. 아니, 불안을 없앨 수 없다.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 때문에 교육을 받아서 갑자기. <laughs> 사실은요, 아, 키르케고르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왜 부정적이냐? 거시적 담론으로 그 사회적 전체에 일어나는 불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는 모르, 모르겠어요. 그 부분은 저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다루고자 하는 문제는 그 문제가 아닙니다. 나 자신. 오로지 지금 앞으로 미래를 대비해야 될 나 자신의 불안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 속에 내재되어 있는 한 개인의 실존 속에 있는 내 불안이 인공지능의 챗지피티나 인공지능의 수많은 문제들이나 아니면 예언자적 통찰을 가지고 있는 무당이나 아니면 기독교의 예언자를 찾아가서 나의 그 문제를 제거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어떻, 어떻습니까? 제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키르케고르는 이 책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의 신탁이나 예언자에게 반복적으로 그 예언의 통찰에 매달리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불안이 있다는 걸 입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그걸 의존할 수밖에 없어. 그 사람이 얼마나 불안에 떨고 있는지를 그 자체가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불안하지 않은 사람은 어떠냐? 그냥 간다는 거예요. <laughs> 그냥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우리가 이 주제가 바로 인공지능 기술 시대와 가장 연관이 있는 게 이 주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심리학적 예기불안, 불안장애 제가 한번 다 말씀을 드렸어요. 미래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은요, 무한한 부정성이 있어요. 이건 예기불안, 강박, 공황장애로 나타나고요. 무한한 긍정성이 있어요. 이건 자기개발, 탈진, 소진, 증후군. 결국 뭐냐? 미래 가능성에서 두 가지 다 불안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무한한 부정성을 갖고 있어도 불안이 나타나. 그리고 무한한 긍정성을 갖고 있어도 사실 여기서 불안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게 불안이 안 나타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사실 동영상인데 이 동영상이 피디에프 파일이다 보니까 동영상 재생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들어가시면요, 개미귀신 쳐보세요. <laughs> 이 개미귀신을 이 책에서 키르케고르가 책에 설명하고 있어요. 이 개미귀신 사 장 일 절 비에서 나오는데요. 마치 깔때기 속에 개미귀신이 느슨한 모래로 만든 함정 속에서 숨어 기다리듯이 불안은 신중하게 물러난다. 불안은 무의식적으로 인간의 내면성 속에 싹 물러가요. 개미, 개미 귀신, 이 개미 지옥이요. 그 개미 올라가도 절대 못 올라가도 나중에 쑥 들어가서 그 나중에 결국 잡혀먹고 빠져 죽거든요. 그런 것처럼 불안은 그 뒤에 숨어서 너를 잡아먹는 존재로 나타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뒤에 더 설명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프랭클이 나온 이 이야기도 굉장히 중요한 이 설명인데 이 개미지옥을 가장 심리학적으로 설명한 이야기라고 저는 설명을 해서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 안에 계신 분 중에 불면증 있는 분 있으세요? 이 불면증도 이 빅터 프랭클은 이 개미지옥처럼 설명을 합니다. 내가 잠을 자야 한다는 강박이 잠을 좀 더 못 자도록 더 불러와. 그 다음날 또 잠을 못 자, 또 더 불러와. 그래서 개미지옥처럼 사실은요, 불안장애가 증폭돼서 그 과잉 반응 속에서 사실은 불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태로 빠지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신경성 질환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저는 이 바로 개미지옥이 그와 굉장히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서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다시 말해 미래의 불확실성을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예, 제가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현대는 이 지식에 의존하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측면이 있는 거고요. 예측 가능한 세계를 만든다고 해서 한 개인의 그 문제를 제거할 수 없다. 이것은 마치 뭐와 똑같냐? 저기 얼마나 더 해야 될까요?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제가 이쯤에서 질문을 한번 궁금한 거 좀 있으신 분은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거 말씀드릴게요. 예측 가능한 세계에서 이 불안을 제거할 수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말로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왜 불가능한가? 키르케고르는 사실은요, 마음의 청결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지식의 바다 비유를 드립니다. 이 지식은요, 마치 바다처럼 보인대요. 어마어마한 지식의 바다에서 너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챗지피티가 마치 지식의 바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식의 바다가 다 줄 수 있는데 딱 한 가지의 지식을 주지 못한대요.
감성.
아닙니다. 이거 정답 맞추면 간단한 쉬운 답이거든요. 제가 책 선물로 드릴게요. 이 챗지피티가 모든 정보를 다 주는데 딱 한 가지를 안 알려준대요. 뭘까요?
정답.
네.
정, 정답은 안 가르쳐줍니다.
아닙니다. 이건, 이건 진짜 정답이 있어요. 네. 아닙니다. 네.
나에 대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시고요. 드레백합 공중의 새, 예, 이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챗지피티가 모든 걸 다 줘도요. 나, 내가 누구인지는 안 알려준대요. 여러분들이 가서 챗지피티한테 나는 누구야 물어보세요. 알려주나 안 알려주나? 여기서 왜 제가 말씀드리냐? 나에 대한 지식을 안 알려준다는 건요. 내 속에 들어있는 그 불안 문제도 역시 인공지능 기술로는 해결이 불가능한 겁니다. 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시간을 제가 알았거든요. 알았으니까요. 자, 지금부터 질문 잠깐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어요? 뒤에 뭐 잔뜩 있는데 이게 다는 할 수 없을 것 같고. 네.
목사님은 언제 불안하세요?
네. 아, 저는 언제 불안하냐고요? 저도 사실 매 순간마다 사실 불안하죠. 이제 불안한데 사실은 저도 사, 어떤 가능성 앞에서 진짜 불안한 걸 많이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대학 시절에 아마 다 경험이 있을 거예요. 취업하려고 하는데 어? 면접 보고 왔어요. 아, 될까 안 될까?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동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초조한 상태로 기다려야 하는 것, 사실 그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하잖아요. 그럼 마음 추스리고 다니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 기다림의 연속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런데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내는 게 누구냐? 나 자신이 그걸 만들어. 이걸 이름하여 자기 파멸적으로, 자기 파멸적으로 자기가 만든 무덤이에요. 키르케고르는 여기서 가장 경계하는 게 그래서 자기 기만입니다. 내가 내 무덤을 파는 걸 내가 몰라. 그래서 이런 사람은 뭐와 똑같냐? 성경 속에 나오는 무덤과 세상 사이에 사는 존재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세상으로도 못 가고 무덤으로도 못 가. 그 사이에 존재해요. 그는 살아있으나 살아, 살아있는 것이 아니야. 그 정도로 그는 자기의 상태를 몰라. 이게 바로 이 불안에 대해서 무지한 상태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불안은 무라고 얘기하는 이 불안은요, 전부 다 제가 볼 때 무의식적인 불안입니다. 내가 불안해하지만 왜 불안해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 빠져 있는 상태. 예.
우리 그, 그 불안이라는 컨셉 자체가 Danish로 사실은 한국이 불안이지 우리가 전번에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그 책을 번역할 때 이제 우리가 문제화했던 Danish angst와 불안은 좀 다르고, 그러니까 사실 사건에 대한 불안과 나의 존재에 대한 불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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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키어크가 얘기하는 어떤 존재성의 불안인데 그걸 좀 Danish랑 해서 설명을 해주면 우리가 더 확실히 깨달을 것 같아요.
아, 예. 뭐 저도 지금 말씀하신 게 뭐 구체적으로 막 이렇게 설명을 드릴, 드릴 만큼 제가 많이 그 단어 공부를 한 건 아니고요. 덴마크어로는 Angst라고 돼 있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존재론적 불안이다 보니까 심리학적 불안하고는 완전히 개념이 다릅니다. 심리학적인 아까 얘기했던 그런 강박에서 오는 예기 불안이나 이런 건요, 의사들이 약을 주거나 뭐를 줘서 다 제거하려고 합니다. 제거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키르케고르의 불안은 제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누구나 그 가능성 앞에 선 사람은 그 불안 자체를 제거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불안을 제거할 수 없으면 그걸 어떻게 가야 되는데, 그것은 믿음으로 도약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불안의 개념에서 이걸 해결하는 방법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게 믿음의 도약입니다. 그래서 어, 키르케고르는 거꾸로 얘기를 합니다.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만 하느냐. 거꾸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믿음은 불확실성 속에서만 성장한대요. 그러면 그 불확실을 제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 불확실 자체에서 내가 그냥 그 불확실을 믿고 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좀 어려운 얘기지만 기독교적인 용어로 풀자면요, 운명과 섭리의 차이입니다. 운명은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스 철학은 다 운명이라는 거예요. 운명은 미래의 불확실성이, 미래의 불확실성이 너무 불확실해. 그 사람들이 도피처로 찾은 게 운명이래요. 운명이란 뭐냐? 아, 신께서 너를 그렇게 운명 지어줬어. 그러면요, 그 불확실이 제거가 돼. 미래가 정해졌어. 미래는 불확실하지 않아. 딱 정해졌어. 그게 네 운명이야. 네 팔자야. 그래서 뭐냐면 그 운명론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럼 기독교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만 하냐? 기독교는 섭리를 믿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운명론에 빠진 사람이요, 되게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뒤를 돌아보면 필연인데 앞을 보면 여전히 우연이래요. 그러니까 운명론에 빠진 사람이 여전히 그 미래 상태에서는요, 아직도 불확실한 상태에서 그 우연과 마주쳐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불안이 증폭돼서 나타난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어떻게 믿느냐? 섭리를 믿습니다. 그러니까 섭리라는 건 뭐냐? 그 제 말로 이걸 설명을 드리면, 섭리는요, 미래의 그 불확실성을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내가 가능, 아까 여기 두 개 있잖아요. 무한한 부정성으로 나타났든 무한한 가, 가능성으로 나타났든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복이라 믿어요. 그 미래 자체를요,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 저는 그것이 섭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그 미래에 대해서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요, 재미난 그 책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방인의 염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의 염려는 거꾸로 전부 다 다 거꾸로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은 미래를 뭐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기 개발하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이방인의 염려는 거꾸로 얘기합니다. 어떻게 얘기하냐? 여러분들이 정말로 크리스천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목표에 대해서 등을 돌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등을 돌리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누구 설명을 하냐? 조정경기 선수처럼 살으라고 얘기합니다. 조정경기 선수는 노를 저어요. 노를 저는데 목표 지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등 뒤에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어요. 그런데 이렇게 돌아보면요, 목표 지점에서 이 배가 똑바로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는 지금 오늘의 그 노 하나에 신경을 쓰게 되면요, 그 배는 정상적으로 나가요. 그런데 만약 네가 고개를 돌려서 미래를 보려고 하면 그 destination이 보이는 게 아니고, 그 목표 지점이 보이는 게 아니고 불안, 초조, 조바심만 나타난다고 설명을 합니다. 따라서 믿는 자는 미래를 대응할 때 어떻게 봐야만 하느냐? 등을 돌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 가지 좋은 예화가 더 나오는데, 그 예화는 이 불안을 제거하기 위한 예화는 뭐냐? 그거는 정확하게 배우처럼 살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배우는 무대 위에 서잖아요. 무대 위에 서면 그 배우는요, 무대에만 조명이 꺼지고요, 관객석의 불은 전부 다 암흑 상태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관객석에 있는 인기척이라도 들려오든가 불이 켜지게 되면 불안해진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앞에 뭐가 날 보고 있다는 게 나타나면 너무 불안해져요. 그래서 암흑의 세계로 만들고 그 미래 가능성이 완전히 닫혀진 상태가 되는 그 순간에 그는 그 연기에 몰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미래의 염려와 불안을 제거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럼 기독교적인 삶은 뭐냐? 그게 오늘 하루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합니다. 어떤 메시지냐? 누구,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어요? 도시를 정복하는 사람보다 자기를 극복하는 자가 더 낫다. 도시를 정복하는 사람보다 나 자신을 정복하는 사람이 더 나은데, 무릇 자신을 정복하려 하는 자는 내일의 불안을, 내일의 그 염려를 제거하는 일로부터 시작한다. 그 내일의 염려를 어떻게 제거하느냐? 기독교적으로는 오늘 하루를 사는 겁니다. 이 한날을 살아낼 때, <laughs> 이 한날을 살아낼 때 무한한 미래 가능성에 있는 그 불안이 제거가 돼. 그래서 여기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어떤 거냐? 내일의 염려로 가득한 사람은, 내일 일을 염려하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께서는 그 한날의 괴로움만 줬는데 내일의 염려를 가득한 사람은요, 스스로 판사가 되어서 종신형을 선고한 사람과 같대요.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그런 미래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불안과 염려를 넣어준 적이 없어. 그 한날의 괴로움은 넣어줬어. 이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야. 그런데 스스로 그 미래를 땡겨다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사실은 이, 이 광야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저는 근본적인 어떤 부분이지 않나. 혹시 또 질문 있는 분이 있으면. 예.
네. 아, 어, 제가 마이크를 신청했는데요.
예.
예, 사실 불안의 반대말은 설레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어, 어, 키르케고가 혹시 그 믿음을 설레임으로 어, 생각하진 않았는지, 하나님께서 신께서 어, 자유의 현기증을 주셨는데 그 현기증 때문에 불안을 택하는 것보다 어, 그 자유의 현기증을 주신 음, 신께서 어, 오늘과 내일을 설레임으로 살아가도록 어, 인도하시는 성령의 섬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궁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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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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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거에 대한 이게 정, 대답이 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키르케고르는 고대 철학의 문제를 제시합니다. 그 철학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철학은 지혜의 시작이 의심, 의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라고 말했던 데카르트적 의심은요, 모든 것을 의심합니다. 모든 것을 의심하거든요. 뭐, 왜? 의심하는 것이 모든 과학도 시작점이기 때문에 얘기를 한, 한다고 얘기를 해요. 키르케고르는 이거를 거부합니다. 아니, 기독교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야. 여기서 경외를 뭐라고 설명하느냐? 그때 철학의 목표는 딱 하나래요. 놀라지 않는 일로 끝나는 겁니다. 철학은 네가 몰랐기 때문에 놀랐다는 거예요. 네가 몰랐기 때문에 놀랐는데 이성적 사유에 의해서 빅데이터가 쌓이고 에이아이로 모든 걸 계산하고 너의 지식이 더 쌓으면 놀랄 일은 아무것도 없어. 모든 것은 놀라지 않는 일로 끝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이 지식은요, 이 믿음은요, 놀라움으로 끝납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냥, 그냥 단순히 어떤 그런 게 아니고요. 믿음은요, 놀랍다는 거예요. 내가 단 한 번도 생각하지 않는 그런 사유 속으로 도약을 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에 도약을 한 사람은요, 날마다 생동감이 넘쳐요. 그래서 말씀하신 뭐에 빠지지 않느냐? 그런 무기력한 상태에 빠질 수가 없어. 왜? 날마다 새로워져요. 그래서 구약적 패러다임에 의하면 해 아래 새로운 건 아무것도 없대요. 구약의 방식은요, 인간이 만든 모든 것 해 아래 다 낡은 것이야. 다 올드한 거야. 새로운 건 아무것도 없어. 그러나 신약적 패러다임으로 넘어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그 모든 삶은요, 날마다 새로워져요. 날마다 흥미진진해. 믿음의 열정은 그 도약 속에서 날마다 흥미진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도약 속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삶은 어떠신지요? <laughs> 네. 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딱 한 분만 질문 받고 끝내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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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현재를 살고 뭔가 어떻게 불안, 아, 네, 현재를 산다.
예, 예,
이게 답이라고 하셨는데 불안에 대한.
네, 네,
하지만 그럼에도 선택지는 여전히 저희에게 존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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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그랬을 때 그러면은 근시안적으로 오늘만을 선택했을 때 항상 최선일 때가 아닐 때도 있거든요.
예,
예를 들면 장기간 수험 생활에서 초조해서 오늘만 생각해서 공부를 드립다 많이 하면 빨리 탈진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을 산다라는 게 정확히 어떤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을 산다는 거를 제가 빅터 프랭클이 했던 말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빅터 프랭클 제가 정말 좋아해서 자주 인용하는 말인데요. 인생이 대단한 건 아니다. 인생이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 대단한 건 아니지만 대단한 일을 위한 기회다. 그 기회, 그 기회를 이용하여 하나의 작은 사명을 완성하는 것은 영원을 얻는 일이다. 기독교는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 어떤 거대한 목표를 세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마어마한 어떤 목표를 세우려고 하는 건 다 불안을 몰고 와요. 아니, 그런 건 집중하지 마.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 너에게 주어진 단 하나의 작은 그 일. 네가 그 일을 완수하면 그것은 영원히 남는 거야. 그 작은 것 하나를 수행하는 거야. 오늘을 살아낸다는 건 그런 거래요. 그래서 역, 역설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냐. 그 이방인 의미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지구상에서 가장 끔찍한 전쟁이 일어난 곳이 있대요. 어딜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전쟁. 여기서 희생된 사람들이 너무 많대요. 맞아요. 마음은 마음인데요. 이 마음인데 이 마음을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느냐? 오늘과 내일의 전쟁이었대요. <laughs> 오늘과 내일의 전쟁터에서 다 내일의 포로로 잡혀갔대요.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다 내일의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내일의 포로로 잡혀가셔서 그 불안과 지금 <laughs> 동과 <laughs> 그런 의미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
워낙 이 사실 불안의 개념 어, 다루, 다루고 있는 주제가 워낙 많습니다. 많은데다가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강의 요청을 받았을 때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이 어려운 얘기 다 다루면 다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가능하면 좀 쉬운 내용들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린다는 점 이렇게 어, 설명을 드렸고요. 예, 진짜, 진짜 마지막 한 번만요.
질문 하나.
끝내겠습니다. 예.
그, 어, 예. 예, 강연 잘 들었습니다.
예.
그, 저는 이제 믿는 사람은 아니고, 그래서 뭐, 말씀을 들어보면은 어떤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표현대로 숙명의 믿음의 도약이 구원으로 연결되는 것 같은데, 논리적으로 보면은, 말씀하신 걸 보면은, 뭐, 제 생각에는 이제 도약이라는 표현이 좀 이렇게 와닿지는 않거든요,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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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도약에 대해서 키르케고르가 부연 설명을 했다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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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도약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뒤에 파워포인트에 넣어놓은 게 있거든요. 번지점프 해본 분 있으세요? 번지점프 해보신 분들 보면 도약이 뭔지를 아실 건데, 번지점프 할 때 안전교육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안전교육 받잖아요. 안전교육 받을 때는 웃고 떠들고 뭐냐면 저기 농담도 안 돼요. 이게 객관적인 지식 앞에서 하는 거예요. 객관적인 지식이 그를 구원해 주지 못해. 그 객관적인 지식 앞에 섰을 때는 그 농담도 하고 장난도 치고 다 해. 근데 그 교육이 딱 끝나고 착용하세요 하고요. 때리는 딱 직전 딱 오잖아요. 그때 가장 불안하거든요. 왜? 가능성 앞에 섰잖아요. 난 뛸 수도 있고 안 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내가 뛰었을 때 난 안 죽는다는 걸 알아. 그래도 안 죽는다는 걸 아는데도 그걸 뛰기가 힘들거든요. 그런데 죽는다는 것이 확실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그거 다 풀고 뛰라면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안 되거든요. 그런데 키르케고르는 거기서 도약을 설명하는 겁니다. 믿음의 도약이란 진짜 내가 죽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설명을 다 못 드렸는데 기독교가 아니라고 말씀드리니까 키르케고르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코람데오를 강조합니다. 코람데오를 강조하는데 그 코람데오 앞에 섰을 때 첫 번째 나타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자기의 죽음입니다. 죄 없는 내가 죄가 없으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철저한 자기 죽음을 경험해요. 그때 그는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두 가지의 불이 나옵니다. 뒤로 가면은 프로메테우스의 불이에요. 프로메테우스의 불은 죽음의 눈병에서 프로메테우스의 불은 긍정적으로 그려지는 불이 아니야. 이 불은요, 인간이 훔친 불인데 이거는 절망적 불이에요. 나를 태우는 불이야. 완전히 나는 불살라 부르는 불이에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로 도약을 하고 싶어. 그런데 하나님은요, 성경에 나오는 consuming fire예요. 소멸하는 불이야. 하나님께서도 날 다 태워 죽일 것 같아. 여기서 그는 갈 수가 없어. 그래서 그는 가만히 있어요. 이것은 선택장애예요. 뒤로 갈 수도 없고 앞으로도 갈 수 없는 정지된 상태. 그는 여기서 도약을 할 수가 없어요. 왜? 앞으로 가는 것도 난 죽, 나의 죽음이거든요.
기독교 신앙은 여기서 도약을 하라는 겁니다. 믿음의 점프란 너의 죽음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옛 자아에 대한 죽음. 그래서 유체이탈을 설명합니다. 이바, 이교도는요, 유체이탈. 내가 나 자신을 보면 그건 죽었다는 확실한 증거래요. 그래서 네가 너를 본다는 건 넌 죽는 거라는 거예요. 기독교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정말로 죽는다는 거예요. 유체이탈처럼 기독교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의 진짜 셀프와 가짜 셀프를 구분하는 시점에 돌아와. 근데 그때 너의 그 자아의 죽음을 선언하지 않는 한 그건 점프할 수 없어. 근데 그 점프를 할 수 없게 그 장벽을 이미 먼저 하세요. 그게 불안이에요. 거기에서 그 선을 향한 점프 속에서도 불안이 나타나. 그거를 극복하는 건 믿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믿음의 도약 속에서 점프를 하거든요. 점프를 딱 하는 그 순간은요, 사람들이 갖지 못한 이해를 가져. Understanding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거를 철학의 부설에서 뭐라고 설명을 하느냐? 태어나지 않은 자가 태어남을 이해할 수 없듯 거듭나지 않은 자는 그 거듭남을 이해할 수 없어요. 거듭난 자는 점프 아웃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new being이 탄생돼. 새로운 존재가 나에게 들어와. 근데 그는 모든 게 다 이해가 돼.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래서 이런 일을 줬군요 하면서 그 점프된 도약 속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존재적 삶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을 꼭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laughs> 네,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